아, 남한강입니다. 남한강 벚꽃 축제에 왔습니다. 저희 장인어르신입니다. 아버님 손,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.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. <laughs> 아니, 저 이제 사진 보고 손 흔드세요, 손. <laughs> 어떠세요, 벚꽃? 좋아요? <laughs> 걸어, 앞으로 걸어가세요. 좋아요? 꽃이 많이 폈네.
다음 주는 확 피었어.
다음 주. 와, 예쁜데요? 아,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? 어머니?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?
아, 구례.
구례. <laughs> 구례 가셨어요? 천천히 걸어오세요. 천천히. 구례 왜 가셨어요?
관광 갔지, 관광.
관광. 아, 여기가 더 좋은데.
아유, 거기가 더 좋지.
<laughs> 구례가 더 좋아요?
어, 활짝 폈어. 어, 활짝 폈지.
여기도 활짝 폈어요, 아버님.
텔레비에 활짝 폈어.
여기가 더 많이 핀 것 같은데.
거기도 많이 피고.
와, 너무 예쁜데요?
그런더라고.
예. <laughs>